DYD가 삼부토건을 인수하고 우크라이나 그 재건 사업을 띄우고 이러면서부터 이제 계속 삼부토건 주가는 상승 곡선을 그어요. 한번 그 날짜를 보여주실게요. 2022년 10월 달에도 삼부토건 우크라이나 재건 TF로 계속 그 식지 않죠. 이제 주가 상승이.
네.
그런데 DYD는 계속 이상한 방향으로 가요.
비스테리입니다.
관리 종목, 투자 경고 종목 지정해서 주가가 하락이 돼요.
네.
그래서 삼부토건으로 주가는 띄우고 그 시세 차익은 DYD를 통해서 보기 위해서 DYD는 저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면 저런 식으로 억지로 주가를 지금 떨기는 거예요. DYD 물량을 충분히 다 확보를 못했던 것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
네. 자, 그리고 DYD가 100억 규모의 CB도 발행해요.
네. CB를 발행을 또 하죠. 예.
그 다음에 2월에
네. 2024년 2월 8일 날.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DYD를 계속 주가를 좀 떨겼잖아요.
전환사채. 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작전을 시작하기 전에 CB를 발행을 하고, CB는 이제 뭐 만기 1년이나 2년 뒤에 이걸 이제 주식으로 전환.
주식으로 바뀌죠. 네.
그러면 1년이나 2년 뒤에 주가를 바짝 올리면, 예, 저 CB 발행의 이제 행사 가격은 저 CB를 발행할 당시에 그 주가하고 연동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주가가 폭락돼 있을 때 그 가격에 연동해서 CB 가격을 책정을 하고, 그다음에 작전을 팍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1년 만기, 2년 만기 됐을 때는 그 고가의 이제 그 주식을 이제 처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100억 규모의 CB 발행은 DYD가 이제는 작전 개시다 라고 하는 거죠.
음. 네. 시세 차익을 얻게 되는 거죠. 네.
예.
네. DYD를 주목해야 됩니다.
예.
예, 김건희 특검 잘 들으십시오. 네.
그리고 예, 딱 벌써 CB 발행하고 난 작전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흑자 전환, 관리 종목 탈피 확실시 이러면서 예, 이제 작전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주가 띄우기 위해서. 네. 네.
예.
자, 요거는 이제 역시, 예.
그 다음에 DYD가 이제 삼부토건 인수를 마지막으로 이제 정점을 찍어요. 이제 지분 추가를 매입해서 단독으로 최대 주주가 됩니다. 아까 2022년 그 5월 달이었죠. 예, 그 당시 700억을 넣어가지고 다 한꺼번에 삼부토건을 인수해야 되는데 한꺼번에 인수하게 되면 주가가 너무 올라가잖아요. 그럼 작전하기가 좀 버거우니까 그 700억을 한꺼번에 인수하지 않고 나눕니다. 그래서 2023년 2월 달에 이제 그 이 잔여 물량을 마주 인수를 하는 거예요. 이제 제대로 이제 주가 조작을 하기 위한 이제 완전히 빌드업을 하는 겁니다. 이때 DYD 주가는 굉장히 낮았고 삼부토건도 저 주가가 그때 굉장히 좀 낮았을 때가 다시.
예, 그리고 이때 DYD한테 주식을 팔았던 기업이 어디냐면 이석산업개발로 돼 있죠.
네.
근데 아까 이석산업개발은 아까 휴스토리에서 DYD가 2010년 휴스토리로부터 주식을 인수했잖아요.
이번에 압수수색 대상이 있었죠.
근데 이때는 이석산업개발로 바뀌죠.
네.
이 얘기는 뭐냐면 이석산업개발은 CB라든지 아니면 BW, 신주인수권부 사채라든지 전환사채 형태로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곳이에요.
네.
저 이석산업개발이 실질적으로는 삼부토건을 지배하고 있었던 조씨 일가들이 많이 가지고 있었던 주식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 이석산업개발이 2023년 2월 달에 저걸 DYD한테 팔면서 조씨 일가는 사실상 삼부토건하고는 어느 정도 정리하고 좀 멀어졌던 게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번에 이석산업개발 압수수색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군요.
예. 그리고 저 2023년 2월 달에 이석산업개발로부터 DYD가 이제 주식을 매입했던 이 시기가 이미 선수들은 가장 핵심이 되는 선수들은 이때 다 주식을 다 매입할 거예요. 이때는 아마도 아직까지 우크라이나 재건사업 포럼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5월 달에 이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5월 달 뉴스가 터질 때 임박해서 주식을 사는 사람들은 이 주가 조작의 핵심, 김건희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김건희에 가까운 사람은 2024년 2월 달에 이때 이미 DYD든 삼부토건 주식을 많이 사서 딱 가지고 있는 거고, 그리고 5월 달에 가서 이제 이종호 같이 약간 좀 이 김건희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는 변방에 있는 사람들은 그때 이제 얘기를 좀 듣고 그때서부터 이제 주식을 이제 매집을 하기 시작한 거죠. 김건희하고 가장 가까운 권오수급 정도로 가까운 사람들은 이 2023년 2월 달부터 주식을 대량으로 매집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예.
자, 주가 조작 의혹 관련해서 이석산업개발 압수수색 한다.
네. 네.
네.
저 이석산업개발은 아마 조성옥이나 이제 그 조남욱, 예, 이쪽 사람들이 얘기 여기서 많이 나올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예, 인수 끝났잖아요.
네.
DYD가 공식적으로 남은 잔여 물량까지 전부 DYD가 다 사들였잖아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응근 말고 이 DYD의 정창래를 이제 공동대표로 꽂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이때까지만 해도 이응근 정창래 공동대표 체제라면 삼부토건은 이때까지만 해도 삼부토건 조남욱 일가하고 김건희 일가가 공동으로 삼부토건의 뭔가 주식을 좀 지분을 좀 같이 쉐어했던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도 들긴 듭니다. 그래서 이 이은근은 아무래도 이제 조남욱 쪽 사람으로 보여지거든요. 정청래는 이제 윤석열, 김건희 사람이고, 그러니까 조씨 일가하고 윤석열 일가가 아마 공동으로 삼부토건을 지금 관리하지 않았을까. 그렇지만 이미 주도권은 이제 윤석열, 김건희 쪽으로 지금 넘어갔다라고 보여지죠.
네.
네.
자, 이제 DYD.
예, DYD는 이제 본격적으로 가속 페달을 밟는 주가를 아까 막 떨겼잖아요. 관리 종목 지정시키고 막 억지로 떨긴 다음에 삼부토건이 이제 남은 주식 물량을 사서 경영권 획득하고 이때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5월 달이에요. 예. 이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퍼스트 레이디가 이제 한국을 방문하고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이제 한국이 참여한다라고 하는 걸 밝혀서 이제 본격적으로 작전에 들어가기 직전에 DYD가 이제 관리 종목 탈피하고 환기 종목에서도 해제가 돼서 중견 기업부로 이제 완전히 정상적인 주식이 된 겁니다. DYD.
네. 자,
네. 그러면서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이제 서명, 이건 이제 뉴스가 터진 거죠, 이제.
호재가 떴습니다.
네. 이게 이제 많이들 이제 2023년 5월 달에 그 유명한 이제 이종호가 3분의 1 체크 얘기하면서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영부인이 오고 또 우리 재경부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을 발표하고 난 직후에 삼부토건 주가가 저렇게 이제 치솟기 시작한 거죠. 예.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DYD도 이때는 같이 치솟습니다. 아까 2022년도에는 DYD는 떨어졌잖아요.
네.
이때는 DYD는 같이 치솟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요건 시기가 2024년 5월 달이에요. 근데 선수들은 2023년 2월 달에 미리 다 사둔 거예요.
가격이 낮을 때 다 산 거죠.
네. 2023년 5월 달에 들어간 사람들은 약간 뒤늦게, 예, 뒤늦게 정보를 듣고 이종호 같은 애들은 요때 5월 달에 아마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예. 야, 삼부토건 이번에 거기는 조금 일찍 들은 거예요. 공식적으로 뉴스가 나오기 전에. 그리고 이제 뉴스가 나온 다음에 이제 저렇게 이제 산 개미들은 이제 좀 이제 피해를 보는 거죠. 저렇게. 예. 네.
네. 자, 이제 주식 같이 뜨네요.
그러면서 이제 2022년도하고 달리 삼부토건 DYD가 계속 같이 이제 치솟는 겁니다. 이렇게. 예.
자, DYD 또 올라갑니다.
예.
11%나 급등을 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삼부토건 말고 DYD를 통해서 주가 조작을 하던 DYD가 굉장히 저는 중요한 하우스라고 보여지거든요. 예.
네.
삼부토건은 워낙 물량이 많기 때문에 DYD를 사서 아마 저는 시세 차익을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예.
자, 그리고 DYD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네. 호호호. 계속 올라가죠. 예.
네.
우크라 재건 이슈 아직도 살아있네. 하고. 그리고 예.
웰바이오텍도,
웰바이오텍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DYD를 지배하고 있는 회사가 웰바이오텍이라 그랬잖아요. 웰바이오텍 주가도 계속 올라가고. 이게 2022년도에 이제 그 문재인 정부 때 이낙연 동생 이계연을 삼부토건에서 영입을 했을 때 삼부토건 주가만 오른 게 아니고요.
네.
삼부토건의 대주주인 휴림로봇도 올라갔고요. 휴림로봇의 대주주인 HYNT, 뭐 HNT, 그 위에 코디엠 다 치솟아요.
네.
이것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먹는 거예요. 네. 삼부토건 주식이 뛰면 그 위에 DYD 뛰고 웰바이오텍 뛰고 다 이렇게 똑같이. 그러니까 기술자들은 동일한 기술자들이 들어가서 설계를 똑같이 했는데 다만 이제 삼부토건 주가 조작 세력의 주체가 문재인 정부 때는 이제 조씨 일가 또 이낙연이었던 반면에 이제 이쪽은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고 나서는 이제 윤석열이 자기 후배 검사 등을 내세워 가지고 그리고 주가를 이렇게 이제 튀긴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